안녕하세요. 영상 크리에이터 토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갑자기 영상 하나를 찍게 되었는데요. 예전에 제가 이 아그파 옵티마 센서 플래시라는 이 필름 카메라에 대한 영상 하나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. 이 카메라에 필름을 장착하는 장면하고 또 간단한 카메라에 대한 소개, 그리고 이 카메라로 찍은 사진들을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을 제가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. 한 가지 빠뜨렸던 게 이 카메라를 다 찍고 나서 필름을 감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제가 안 넣었더라고요. 이 카메라가 다른 카메라들과 다르게 좀 필름을 감는 방식이 좀 독특하거든요. 그래서 이 카메라에 필름을 감는 방법에 대해서 또 문의해 오시는 분들이 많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영상을 하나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일단 이 카메라는 좀 필름 감는 방식이 좀 특이한데요. 보통 일반적인 필름 카메라들은 필름을 감을 때 보면 이 아래쪽에 무슨 살짝 튀어나오는 버튼 같은 게 있어서 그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 레버가, 필름 감는 레버가 풀리게 됩니다. 그러니까 필름이 감기지 않게끔 헛돌게끔 이렇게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그 버튼이 있기 마련인데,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밑에나 이런 데는 그런 버튼이 보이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이거 어떻게 감아야 되나, 또 필름을 감는 돌리는 그런 기계 장치가 다 웬만하면 다 있는데 이 모델은 그런 게 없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필름을 감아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지금 필름이 들어있진 않은데요. 필름이 없는 상태로 간단히 알려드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면 이 플래시를 열게 되면 이 안쪽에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. 플래시 안쪽에 알파벳 R이라고 해서 점이 찍혀 있고요. 자, 이게 그 필름이 감기지 않게끔, 걸리지 않게끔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버튼인데요. 이 버튼이 이렇게 눌러집니다. 이렇게 눌러서 R 쪽으로 돌리게 되면은, 눌려진 상태에서 R 쪽으로 이렇게 레버가 돌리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필름 레버가 이렇게 헛돌게 됩니다. 풀렸다는 얘기죠. 필름을 지지하고 있는, 잡고 있는 장치가 풀렸다는 얘기가 됩니다. 대신에 이 상태에서 뭐 레버나 이런 게, 감는 레버나 이런 게 없는데 이 필름 감는 레버가 필름을 실제로 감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계속 하면은 필름이 감기게 됩니다. 감기는 느낌이 날 거예요. 그러다 계속 감다가 순간적으로 필름이 틱 하고 풀리는 느낌이 납니다. 묵직하게 감기는 느낌이 나다가 감기지 않고 힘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순간이 옵니다. 그렇게 되면 필름이 다 감겨진 상태가 된 겁니다. 그래서 다시 이 R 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바깥쪽으로 빼주고, 그럼 다시 튀어나오죠. 자, 이렇게 되면은 다시 원상복귀가 됩니다. 상태에서 필름을 빼시면 됩니다. 필름이 다 감겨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. 필름 다 쓰고 나서 다 찍고 나서 플래시를 연다. 필름을 걸고 있는 이 버튼을 R 쪽으로 눌러서 당긴 다음에 필름 감기 레버를 계속 돌려서 다시 필름을 감아준다. 다 감기면은 이 버튼을 원래 상태로 풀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필름을 빼주시면 되는 겁니다. 네, 간단하죠? 저도 이 카메라를 살 때 설명을 들었기 때문에 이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게 되었는데, 이 카메라가 생각보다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온라인에서도 그렇고 직거래로 판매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많이들 가지고 계시는 걸 봤는데, 보면은 이 필름을 감는 방법을 모르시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. 심지어 제가 현상소나 이런 데 필름을 맡기려고 갔다가 이거나 똑같은 카메라를 들고 와서 이제 필름을 좀 감아서 빼달라고 현상소에다가 부탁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었는데, 현상소에 일하시는 직원분들도 그 방법을 모르는 경우가 꽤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설명을 거기서 해드린 적도 있었는데, 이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네, 그럼 즐거운 필름 생활 하시길 바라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